안녕하십니까, 대구초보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매매 규칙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필옵틱스 전고점을 뚫어주고 다시 하락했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하였습니다. 상승, 하락, 상승 이렇게 될 거라는 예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올라가지 못하고 횡보를 하였습니다. 횡보하면서 추가 매수를 두 번이나 하였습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을 이탈했으면은 손절을 해야 되는데 손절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락을 하고 다시 조금 올려줄 때 일부를 손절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왔을 때 손절을 했는 만큼 또 추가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하길래 여기서 전량 손절을 하였습니다. 이구산업 상승하고 눌러줬을 때 살짝 반등을 할 때 매수를 하였습니다. 매수하고 수익을 주길래 분할로 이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이게 첫 번째 매매입니다. 그리고 있다가 하락했다가 다시 전고점 부분까지 올려주길래 매수를 하였습니다. 제가 매수하고 난 뒤에 살짝 눌러주길래 또다시 추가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살짝 올려주면서 수익을 주길래 여기서 전량 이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제가 이익 실현을 하고 나니까 전고점을 뚫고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재진입을 하였습니다. 진입하고 난 뒤에 올려주길래 여기서 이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그만했어야 되는데 다시 눌렀다가 올라가는 것 같아서 여기서 또다시 매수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또다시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이렇게 급락을 하였고 손절 라인에서 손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는 상승을 하지 않고 이렇게 이만큼의 하락하고 여기서 손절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손실 금액이 가장 컸습니다.
이렌시스 상승하고 이 최고점에 매수를 하였습니다. 제가 매수하고 하락하길래 손절을 하였습니다. 레몽레인 앞에 고점을 돌파하는 것 같아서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올라가지 못하길래 바로 손절을 하였습니다. 지에스티 매매 차트입니다. 고점을 돌파하길래 매수하고 수익을 주길래 매도하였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매매 차트입니다. 매수 상승을 하길래 매도, 다시 하락해서 올려주길래 다시 재진입, 여기서 전량 매도하였습니다. 케이엔알 시스템 눌렀다가 상승할 때 매수를 하였습니다. 매수하고 올라가지 못하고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오길래 여기 보합에 매도하였습니다. 정말 수수료만 받았습니다. 그러고는 이렇게 급등하면서 올라가는 분위기이어서 바로 재진입을 하였습니다. 진입하고 난 뒤에 전고점까지 올라가길래 전고점 부분에서 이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아바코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할 때 매수하고 수익이 줄 때 매도하였습니다. 다시 하락했다가 상승할 때 매수 매도하였습니다. 바이넥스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두 번의 매매를 하였습니다. 삼기 이브이 급등하고 급락을 하고 다시 올려주길래 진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익 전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였습니다. 서린바이오 급등을 하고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오는 분위기에서 매수 전고점에서 매도하였습니다. 칠 승 사 패입니다. 매매는 전부 다 고만고만했으나 이구산업에서 금액이 컸습니다. 오늘은 규칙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만약에 오늘 열한 시에 매매를 중단하였더라면 수익으로 매매를 중단하고 손실을 많이 하기 위해서 매매를 많이 하는 이런 일도 없었, 없었을 겁니다. 내일은 꼭 열한 시까지만 매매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